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데이인데 여기에 골프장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차가 누구 차가 있냐면 제 차밖에 없어요. 제 차밖에 없고 골프장이 텅텅 비었어. <laughs> 원래 미국은 크리스마스 데이 날은 보통 골프장을 오픈을 하지 않습니다. 잠가 놓고 뭐 치고 싶은 사람은 와서 골프 쳐도 되지만 보통 이렇게 텅텅 비죠. 그리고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자, 오늘은 또 다른 chipping을 하는데 내리막길, 내리막길 chipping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 댓글 좀 남겨주이소. 그래야 내가 좀 배우지. 많은 여러분들, 선배님, 후배님, 골프에 열심히 취미를 붙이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제가 어? 같이 한번 해보자고. 왜 안 해줘 전부 다. <laughs> 오늘은 내리막길인데 길이가 한 십이 미터. 여기가 낙하 지점입니다. 공 떨어지는 지점. 내리막길에 내리막, 내리막길. 자, 제가 여기서 이 chipping을 할 때 오늘은 내리막길이니까 오십팔 도로 할 겁니다. 제가 가장, 가장 높은 게 오십팔 도인데 아까 제가 그 표시한 그쪽에 최대한 떨어뜨리려고 노력할 거고, 오십팔 도에 그립을 잡았을 때 클럽 페이스가 약간 오픈되게, 클럽 페이스 보이죠? 약간 오픈되게. 저 정도면 뭐 쓸만하죠. 여러분들은 이게 내리막길 그 chipping이 걸렸을 때 어떻게 합니까? 앞에 러프가 좀 있고 그 저런 식으로 어 멀어 더 많이 많이 멀어질 가능성이 많아지죠. 그죠? 내리막길이니까. 그래도 제가 로프트가 약간 높은 걸로 하니까 그래도 이제 저거는 이제 어디 맞았냐? 요 그때 블레이드에 맞았어. 그런 게 쫙 굴러가는 거야. 아, 근데 저럴 경우가 이제 손가락 있어 진짜. 게임 하다 보면. 예?
왜 저런 식으로 나오냐 그러면 클럽 제 생각에는 이 백스윙을 할 때 이 스트레이트 바로 직전으로 백스윙 했다가 바로 가려고 그러니까 이게 밑에 여기 바운스에 맞아 가지고 그대로 튀면서 그 블레이드에 맞는 것 같아요. 최대한 제가 백스윙을 할 때 이 바깥쪽으로 빼서 안쪽으로 들어와야 좋은 로브 웨지 chipping이 되는데 사람이 그렇게 되나? 잘 안 되지. 저런, 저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그럭저럭 뭐 갖다 붙여 놓으면 파는 세이브가 되니까, 만약에 요 앞에 있는 공이나 저 멀리 있는 공처럼 저렇게 쳐놨으면 와, 뭐 한타 뭐 묶고 들어간 것이 또, 예? 이 골프를 시합하다 보면 이 한타가 어떨 때는 이기고 지고 그래요. 이 조그만 아마추어 대회지만 요번에 일월 십삼일에 저 올랜도에 있는 오렌지 트루에서 이제 올해 시즌을 이제 개막을 하는데 그때까지 바짝 좋아가지고 한번 잘해봐야죠. 자, 떨어진 지금 낙차, 낙하 지점. 아, 또 들어갔겠네. 어제도 들어갔는데 오늘도 들어가네. 하여간 저런 식으로 이게 떨어지는 낙하점을 제일 가서 보고 그게 최대한 가깝게 놓으려 떨어뜨려 놓으면 이게 알아서 굴러가더라고요. 저런 식으로. 그죠? 하여간 오늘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에다가 뭐, 뭐 없나 또 아직 New Year는 아직 남았으니까 그 나중에 New Year 되면 제가 또 그럴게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좋은 하루 보내고 보내시고 즐거운 성탄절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아침에 애들 선물 갖다 놓고 집사람 집에 늦잠 자고 뭐 집에서 뭐해요? 뭐 나와서 골프 연습도 하고 그래야지. 그래야 잘 치지. 뭐 집에라 해봤자 한 이 분 거리? 이, 삼 분 거리니까 아, 또 열심히 하시고 우리 같이 한번 하려고 그러면 이건 댓글을 남겨놔야 내가 알지. 여러분들 댓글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 같이 늘죠. 예, 골프 좀 가르쳐 주이소. 감사합니다.